자, 보자. 흐름하고 관계없는 문장은 simply giving employees a sense of agency. 여기까지가 뭐 주어겠지. 여기까지 전체 보면 여기까지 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다가 주어. 어떤 이 단순히 어떤 직원들에게 뭐를 주는 거. A sense of agency. A sense of agency. 뭐 어떤 agency라는 어떤 그 sense, 어떤 감정을 주는 거, 의미를 주는 거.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몰라도 뒤에 보면 나오지. 하이픈 써서 부가 설명 어떤 느낌? That 동격 나타내는 접속사로 they are in control. 자기가 어떤 통제가 되고 있다고. 또 어떤 거? 이것도 that이 동격 나타내는 접속사겠지. 자기가 genuine, 이게 자기가 지금 under control이 아니네. They are in control이라는 건 자기가 통제를 하고 있다고. 다시 말해 자기가 어떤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고. 그리고 자기가 genuine, genuine이 진짜의 진정한 이런 소리잖아. 자기가 어떤 그 진짜 decision making authority, 의사결정 authority를 가지고 있다고. authority가 권한이란 소리잖아. 권한, authority. 자기가 어떤 진정한 의사결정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인 a sense of agency를 직원들에게 준다는 거. 그래서 a sense of agency가 정확하게 해석이 잘 안 돼도 아, 무슨 느낌인지 무슨 의미인지 알겠지. 그렇다는 것이 그래서 주어 여기까지 주어고 그게 radically increase, 급격하게 증가시켜 줄 수 있다는 거. 뭐를? How much energy and focus they bring to their job. 즉, 그 직원들이 얼마나 많은 에너지랑 집중을 자신들이 일에다가 bring, 가져다 올지. 즉, 자기가 are in control, 통제하고 있고, 그리고 자기가 정말 진정한 의사결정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그런 어떤 감정을 직원에게 주면, 그런 느낌을 직원들에게 주면 그 직원들이 정말 더 자발적으로 더 열심히 그건 자기 일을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급격하게 뭘 증가시켜 준다는가. How much energy and focus they bring to the energy. 즉, 얼마나 많은 에너지나 얼마나 많은 집중력을 자신들이 일에 가져와 줄 수 있는지를 증가시켜 아주 급격히 늘려준다는 거. One 2010 study at a manufacturing plant in Ohio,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오하이오주에 있는 한 어떤 제조 공장, manufacturing plant 하면 제조 공장이지. plant도 공장이란 명사가 있잖아. 제조 공장에서 한 어느 한 2010년 연구가 해서 스타디 이게 주어지. 그 연구가 carefully examine, 아주 신중하게 조사해 봤다는 거. 뭐를? Assembly line. Assembly line이라는 게 이게 조립 라인을 얘기하는 거야. 조립 라인.
뭐 부품 조립 라인 있지. 부품 조립하는 그 라인. 이 assembly line의 어떤 workers, 어떤 근로자들, 조립 라인에 있는 근로자들을 어떤 근로자, who 주격관계대명사 써서 were empowered, empower가 권한을 주다는 소리인데 수동태로 써서 이제 권한을 받은 뭐하도록? To make small decision, 작은 어떤 의사결정을 자기가 하도록 권한을 받았다. 뭐에 대한 작은 의사결정? About their schedule, 자기들이 하는 근무 스케줄이랑 그리고 work environment, 작업 환경에 대한 어떤 작은 결정들은 본인들이 할 수 있다고 어떤 그 권한을 받은 were empowered, 권한을 받은 그 조립 라인 workers, 근로자들을 아주 신중하게 한번 연구를 해봤다. 그 어떤 스타일 연구가 한번 examine 조사를 해봤다. They design. 그랬더니 그 직원들이 그렇게 어떤 작은 어떤 결정에 대해서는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긴 그 직원들이 designed their own uniform. 자기 자신의 어떤 디자인 유니폼도 설계했고 유니폼도 디자인했고 그리고 어떤 had authority 권한, 무슨 권한도 가지고 있었다는가? Over shift, 즉 shift는 그 조, 어떻게 보면 그 뭐 낮 근무, 밤 근무하는 그런 조별에 대한 어떤 그 권한, 뭐 하는 동안 while all the manufacturing process and 그 모든 제조 과정 process 동안 어떤 shift 어떻게 조를 짤지 이런 데에 대한 권한, 그리고 또 뭐도 할 수 있다는가? 그런 pay scale에서 결국은 어떤 pay 급여 어떤 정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authority, had authority 권한을 갖고 있었고 그런 급여 정도는 또 stayed the same 똑같이 stay 머물러 있었다. 결국은 이렇게 여기 shift가 교대라고 근무 교대라고 돼 있네. 그들이 자기 자신의 유니폼도 디자인 설계하고 또 어떤 이 제조 과정 동안 모든 제조 과정 동안 어떤 그 shift 근무 교대에 대한 authority 권한도 갖고 있었고 그러면서 pay scale 어떤 그 pay scale 어떤 뭐 자기 임금 받는 그 정도는 stay the same 똑같이 머물러 있었다. 임금 받는 정도가 똑같았다. 이거 말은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it led to 이런 식으로 권한이 있으니까 it led to decreased 그게 뭐로 이끌었다고? 줄어든 효율성, decreased 효율성이라는 소리야. 뭐 때문에? Because their decision, 그들의 결정이 were not uniform or focused on meeting organizational goal. 이 유니폼이란 걸 두면 일치하다는 소리야지. 똑같다, 일치하다는 소리야. 뭐에? 이 뭐를 충족시키는 거. Organizational goal 이런 말은 즉 조직적 목표라는 소리겠지. 그 어떤 회사의 목표, 조직의 어떤 목표, 그 목표를 이 충족시키는 거에 그들의 의사결정이 were not uniform, 일치하지 않거나 아니면 그들의 의사결정이 were not focused on, 집중이 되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오히려 줄어든 효율성을 이끌었다.
이렇게 자율적으로 뭐 하게 하면 줄어든 효율성이 아닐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흐름하고 관계없는 거 찾으라면 3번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계속 보면 within 2 months, 2달 내로 productivity, productivity는 생산성이지. 그 공장의 플랜트의 생산성이 increased by 20%, 20%가 증가했다는 거. 뭐 하면서? With 뒤에 이렇게 명사오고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에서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 그리고 뭐뭐 하면서 이 능동진행의 관계니까 그 근로자들이 뭐 하면서 taking shorter break, 더 짧은 휴식 시간을 가지고 또 뭐 하면서 이것도 현재 분사 쓰니까 여기 and 뒤에 현재 분사에서 또 뭐 하면서 making fewer mistake, 더 적은 실수를 하면서. 그러니까 휴식 시간은 더 짧게 하면서 그러면서 실수도 더 적게 하면서 그러면서 생산성이 한 20% 가량 늘었다는 거야. 그래서 giving employees, 직원들에게 뭘 주는 거? A sense of control, 즉 어떤 통제감을 주는 거, 즉 자기가 뭔가 이런 상황을 통제하고 있다는 그런 통제감을 주는 게 이게 주어고 동사로 improved, 뭐를 증가시켜줬다는 거. How much self-discipline, 뭐, 이 discipline, 자기 훈육, 자기 규율 이런 소리지. 자기 규율 또는 뭐 자기 규제 이런 소리야. 자기 규율, 자기 규제가 얼마나 가져다 주는지 뭐 how much self-discipline they brought to their job. 즉 얼마나 많은 자기 규제, 자기 규율을 자신이 하는 일에 가져다 주는지에 이런 어떤 통제감이 그만큼 영향을 미쳤다. 그리고 어떤 직원들에게 통제감을 주는 게 뭐를 확 향상시켜 improve 해줬다는 거. 즉 얼마나 많은 자기 규제를 그들 직원들이 자기 일에다가 가져다 주는지 그걸 크게 늘려줬다는 거야. 결국은 자율 어떻게 보면 통제감을 자기가 어떤 일을 자기가 어떤 통제하고 자기가 어떤 권한이 있다고 그런 걸 주게 되면 오히려 자기 일이라고 생각해서 더 열심히 자기 어떤 규제를 같이럼 휴식 시간을 더 적게 가지고 실수도 더 적게 하면서 오히려 더 생산성을 높여줬잖아. 그러니까 자기 규율을 많이, 자기 규제를 많이 일에다가 가져다 준다는 소리지. 결국은 어떻게 보면 이 직원들한테 통제감, a sense of control 이런 걸 주는 게 좋은 효과를 가져온다는 식으로 쭉 쓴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에서 그런 거, 이 글의 흐름하고 좀 잘못된 걸 찾으면은 몇 번일까? 글의 흐름하고 맞지 않는 걸 찾으면 뭘까? 넌 몇 번, 동우? 너 뭐 했어? 3번 안 하고 4번 했지, 너. 그렇지 말고. 좋은 어떻게 보면 통제, 어떤 자기가 통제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주게 되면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했는데 여기 3번에 보면 그렇게 하는 게 줄어든 decreased한 효율성을 가져다 줬다. 왜냐하면 그들의 의사결정이 그 조직의 목표랑 유니폼 일치하지 않거나 아니면 그 조직의 목표를 충족시키는데 그렇게 집중되지 않았기 때문에 해서 오히려 더 어떻게 보면 생산성이 떨어지고 효율성도 떨어졌다고 안 좋다고 이렇게 나오는 게 3번이 틀렸게 너무 다 좋은 의미로 얘기해 줬잖아. 별로 어렵지 않아.